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 곧 최종 안전지대가 설정됩니다. 마지막 교전을 준비하십시오. 오늘 우리 팀 폼 어, 굉장히 좋은데요.
실비아로 점수는 꾸준히 올리고 있지만 매번 점수를 많이 얻지는 못하고 판수로 꾸역꾸역 점수를 올리는 신세가 돼버렸다. 잘 풀렸던 판도 한 번의 실수로 탈락이 돼버리고 아주 신나서 때리는구나. 결과는 겨우 사 점. 꾸준히 점수를 얻는 건 좋지만 광탈을 하면 잃는 점수가 더 크다. 그래서 오늘은 로지로 신나게 싸워보자.
준비 완료.
준비 완료.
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.
한 것들 마침 음식 재료
자, 들어가자.
부자들이 더 겁이 많더군. 날 무너뜨릴 수 있어.
로지는 강하지만 확실히 팔이 너무 짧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
여기까지만 하고 도망가자.
참을 수 없는 병.
변능 먹고 도망가는 무리 발견. 가뜩이나 사거리 짧은데 도망 좀 그만 가. 어? 방금은 레니무스 큼큼. 모욕을 안겨준 레니컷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
변능 도둑 아웃.
날 무너뜨리지 마.
저거 너프 안 하나? 마당 슬기 좋고 헤이즈 더블유도 좋고
음?
이 전장 끝나기는 하는 건 폭죽 한번 시원하게 터지는구나. 일로와 이 자식아.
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.
그만 쫓아와 이것들아.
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.
절대 거리를 주지마. 한 대도 안 맞아버렸네. 허.
내가 어떤 체력 상태가 잘
쇼이치야 그냥 편히 가자.
생각 없는 멍청이들이 돌아다닐 것 같은 장소야. 잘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그러게 왜 먼저 싸움을 걸어?
너무 좋아요. 이대로만 가.
내 팀 열두 명인데 리다 왜 혼자 다니지?
내가 준비한 것을 다 보여주지.
내부 분열.
아직 방심할 때는 여길 탈출하고 싶은 멍청이들이야.
아님 말고.
이런, 위클라인 박사야.
몇 수 앞을 보는 거야 레녹스.
선수님, 누군가 탈출을 시도하고 있습니다.
오우야. 내 일 등인데.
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.
거의 다 왔는데 변수가 있었네.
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.
변수가 있었네.
조금만 타격상 동료가 노피라.
자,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나는군요.
현우야 편히 보내줄게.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
생각 없는 멍청이들이 돌아다닐 것 같은 장소야.
어?
소령
뭐가 이렇게 센 거야? 버거야 미안해.
경계를 늦추지는 말아야 해.
잠깐, 이대로 너까지 죽으면 끝이야. 탈출 방법을 알...
생각 없는 멍청이들이 돌아다닐 것 같은 장소야. 총이 젖으면
숨바꼭질 시작.
물이 있는 곳에는 사람이 모이기 마련이지.
흑. 제발 오지 말아다.
God, please, no!
뭐지? 아무도 없나요?
버틸 수 있는 시간이 한정되어 있군.
여기구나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 곧 최종 완전지대가
이게 안 맞아.
마지막 도전을 준비하십시오. 오늘 우리 팀 폼 어, 굉장히 좋은데요.
하필 살아도 쇼이치 수완.
Not fucking likely. I be taking shots, yeah, cold-blooded, icy. Watching numbers grow is what I call sightseeing. In the front row, run it up when they hype me.
일 등은 나랑 안 맞아.
거의 다 왔는데 변수가 있었네.
내가 미안해.